여기 또 잘 돼.
잘 돼요?
잘 돼?
음. 좀 해봐야 되겠지만.
폰으로 볼까? 아, 네 시간대 들어오시려나? 네 시 반인데, 오전.
되네.
와, 되네. 거기 건물 진짜 많아서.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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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새벽 네 시래.
새벽 네 시 반인데, 이걸 들어오네? 존버 썩.
너무 잘 들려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들리지? 아, 마이크를 해놨나, 해놔서 그런가? 대신에
오네가 안 들리지.
전해가 안 들린다는 거. 한국 시간 네 시 삼십팔 분이요. 너무 너무 늦, 늦었다. 오디오 마이크. 오디오 플러스 못하나? 젠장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오디오 소스만 못하나? 마이크 볼륨. 반갑습니다. 그거 마이크 좋아.
셀카먹는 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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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방이 되나요? 렉이 살짝 있나요? 아, 안 터진다.
아, 그래?
안 터져요? 아, 그러네. 약간씩 끊기네.
많이 끊겨?
아니는 아니고, 아직은 모르겠는데, 조금씩 끊겨요. 한 육십 프레임이면 한 영, 한 영 점 오 초씩 멈추고.
월 스트리트가 달려, 달려가는 황소. 황소 엉덩이 한 대만 때리라고?
진짜 가네?
찰싹! 찰싹!
오, 안녕. Oh my god. Oh my god. お前はもう死んで. 어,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뭐야, 외국인 뭐야? 갑자기 쳐나왔어, 뭐야? 남자 뭐야, 방금? Wow, wow. Holy moly. 캐서린. 여기선 내가 외국인이라고? Wow, wow. 여기 줄 서서 사진 찍어야 돼. 개 많아, 사람. 마이크 이걸로 되는 거야, 마이크. 지금 연예인 마이크. 어, 이거 황소랑 사진 찍으려고 줄 서야 돼요. 여기 외국인들 개 많아. 대박스. 대박 사건. 와. 와. 황소 뽕알 부분만 그 색깔이 달라요. 뭐야? 어, 뽕알 부분만 맨들맨들해.
얘네 집 열심히 지고 계실 거야.
도배하는데 너가 처리 안 해서.
아. 저 이런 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 무역타워가 있다고?
무역타워? 무역, 그런가 보다.
어.
세계 무역. 뭔가? 많이 하고 있긴 한데.
빨리 들어와 주세요. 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지금 월스트리트가 와 있는데, 그, 뭐지? 자유의 여신상 거기 섬으로 들어가려면은, 음. 자유의 여신상 섬으로 들어가려면은, 네 시? 네 시 전에 왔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 세 시 반이거든요. 예, 어.
아, 나 선크림 안 발랐네.
그래서 오늘 아마 자유의 여신상 거기는 못 들어갈 듯? 와. 시위 같은 거 하나도 없어. 진짜.
시위는 없고 공사장이 좀 많죠.
공사장이 많어, 맞아. 구일일 몰라? 어. 여기가 잘 터지지는 않는데, 일단은 그 유명한 월스트리트가 좀 인종차별은 당할 만하게 제가 뭘 안 했어요. 예. 건물들이 보통 몇 층이냐고? 기본 한 삼십 층? 이십, 삼십 층씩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그거야. 편의점보다 은행이 더 많아. 거짓말이 아니라. 어. 오늘 뭐 했냐고요? 저 황소 뽕알 만졌어요. 요 황소 뽕알. 황소 뽕알만 금색에서 벗겨졌어. 보여줄까? 아까도 보여주긴 했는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게 원래 동생인데, 동색인데, 황소 뽕알만 저렇게 색깔이 변했어. Holy moly. Oh my god. 저걸 만져야 행운이 깃든대요. Holy moly. 뽕알 앞에는 뭐가 있는지. 어, 어, sorry, sorry. 아! 아! 이 새끼 껍데기 안 깠어. 아, 아. 이 새끼 껍데기 안 깠어요. 노포. 아, 노포, 노포. 노포 빌런. 아. 아, sorry. 와, 그냥 여기저기 그냥 동서남북으로 그냥 다 찍어. 여기 줄 서 있는 거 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 저 뒤까지. 다 뽕알 찍으려고. 뭐야, 이 미친, 미친 거 아니야?
Real이에요? 어, 야, 나 저거 좀 줄래? 그, 어, 셀카봉. 소이롱 개쩔어. 빨리 소에 어, 어, 올라타자고? 그건 좀 그래. 내가 뉴스 나오면 어떡해.
인터넷 방송 돈 더 나오면
돈 없는 인터넷 방송. 저거 봐, 다 뽕알 만지고 지금 보여, 뽕알, 뽕알. 아.
아.
아. 와.
소탐
대박. 나 두 손으로 만지는 게 국룰이야. 이제 어느 쪽으로 갈까?
어디로 가야 되지? 추천 받을까요?
자신상 보러 가자, 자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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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단 여기 한번 뉴욕, 여기 한 남쪽이거든요? 여기 좀 돌아다니려고. 브루클린 브릿지 풍경 좋다고 오는 길에 우버 택시 안에서 봤어. Holy moly!
멀리 멀리.
콜라 먹고 싶다.
콜라 서브웨이.
몰라요?
여기가 건물이 그런 어떤 그 저기가 저거 그 뭐야 비싸가지고 임대료 같은 게 비싸서 푸드트럭이 훨씬 많아요. 어, 그냥 건물 안에 물건 팔고 있는 데가 많이 없어. 어. Holy, holy moly! 어디로 가야 돼? 가자.
여기가 여기가 자연회생이거든요. 근데 여기 여, 치니까 여기 나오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펩시가 짱이라고? 지금 신우랑 띵철이랑 셋이서 돌아다니면서 뉴욕 점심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 시간은 오후 세 시 오십 분. 와. 와. 날씨 뒤지기 좋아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헐랭망구 옆에 서브웨이. Holy moly. <laughs> 히읗리을 미음리을. Holy moly.
여기서 대각선으로 건너면
<laughs> 뒤에 중국인이래. <laughs> 뭐야? 중국인 살 개쪘어. Holy moly.
Where is Statue of Liberty?
No? Sorry?
Statue of Liberty?
Liberty?
Statue of You have reservation?
아, no, thank no, thank Yeah, yeah, yeah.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음. 뭐야, 말 걸었어. 뭐야, 하나, 둘, 셋. Holy moly. 와, 어? 일로? 야, 여기 그거. 여기가 그 미국 인디언들 박물관. 인디언 박물관이래. 와, 인디언 박물관에 그러면 설마 인디언 있나? Holy moly. 아, 그만할게요. <laughs> 그만할게요. 예.
보일라나?
적당히 해. Sorry. I'm, I'm sorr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와, holy moly.
시차 적응 물어볼 필요가 없.
Awesome. 아, 개신났어요. 여기 길 건너면은 배터리 공원이 나오고 그쪽에서 바로 자유의 여신상, The Statue of Liberty.
갑시다.
그 아줌마 있, 있는 거요. Holy moly. 예, 사랑의 배터리 공원. Wow. Hi. Hi. Hi.
어, 착해.
음, 아유, 초딩들.
여기가 배터리
저거 유튜브야? 막 이러고 있어. 맞아, 이 새끼야. 아까, 아까 그, 저기 어디죠? 우리 아까 거기?
황소보라?
아니, 말고. 황소봉알 말고.
뭐야?
그, 뭐지?
뉴욕. 아, 뉴욕 센터? 아니 그 그 타임스퀘어.
아니. 그 타임스퀘어. 타임스퀘어 쪽 갔는데, 그 어떤 사람이 나한테 유튜브 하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 유튜브 한다고. 아, how many subscribe, 너, 너 구독자가 몇 명이냐. 그래서 내가, <laughs> 뭐야, 이십만이라고 하고 싶은데,
당황해가지고.
Holy moly. Wow.
Wow. Wow.
Like that, but you have the lights going up.
와, 애기들이 뭐 그려달라 그러면은 그거 그대로 그려준다. 뭐야, 도망가는데?
네. 경찰한테
경찰한테 파는데? 뭐지? 엔와이피디?
허락 받는 건가? 설명해 주는 건가?
뇌물이라고? <laughs> 촌지를 여기서? <laughs> 촌지를? 띠용스? Holy moly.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러분들 이거 보라고. 내가 그린, 내가 그린 그림이야. 여기서 내가 몇 번 그림을 그려도 되겠니? 몇 개만 팔고 가겠다고. 아, 그건 안 돼, 친구. 여기서 이런 상업행위는 불법이라고. 아니, 아니야. 몇 개만 팔고 갈 거야. 음, 앞에 초딩들이 나를 보고 있어. 갑자기 웬 중국인이 와서 자기네 말로 시부렁시부렁 거리고 있거든. 음, 별, 별일 아니야. 음, 너네 보던 거 봐. 아무튼 이, 이 그림은 내 너희에게만 특별히 경찰이기 때문에 삼 달러에 팔게. 삼 달러? 너 방금 스프레이로 몇 번 끄적끄적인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이건 내가 저 대학교에서 배운 거라고. 잠깐 이거 보라봐. 접어도 앞, 안에 그림이 그대로 있다고. 삼 달러는 네가 이제 카드로 보내주면 돼. 어. 통장, 계좌, 신한은행 일일공 삼육삼. 내 나라 사는 카드야. 음. 왜, 왜, 왜? 사는 거 아니었어? 이미 네 손에 갔잖아. 음. 음. 아니야, 난 그림이 하나 더 필요해. 하나 더 그려줬으면 하는데. 그래야 너가 이 앞에 있는, 너가 그래야 이 앞에 있는 초딩들한테 팔 수가 있다고. 아, 나 이 그림 존나 힘든데. 음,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이거 사진, 이거 그림 말고도 딴 것들도 너한테 주, 주도록 할게. 하지마. 아, 알았어, 안 할게요. 별거 아니야. 너네 세 명이니까 내가 세 개 그려주도록 하지. 너는 이거, 너는 이거, 너는 이거. 내가 햇님도 그려줄게. 음. 봐봐, 내 팔꿈치에 곶감을 보라고. 음, 이것도 그려주고, 너네 그 경찰 배지도 내가 그려줄게. 음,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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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걱정. 오 달러야, 오 달러. 음. 손가락 봐. 다섯 개잖아. 알겠지?
봐봐, 누구 지나가는데.
뭐가? 뭐야, 방금?
항의 탈의하고 지금. 형, 엔와이피디 오래 찍으면 잡혀간다.
아, 그래? 어, 그런 거 불편한 거 읽지 마. 어.
어, 왔다, 왔다. 아, 산대. 어, 고마워, 고마워. 어, 다음에도 너네한테 팔게. 음, 호갱 같거든.
Oh, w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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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with that.
가만히 있어봐.
Oh, cool. Did you, have you got?
어, 너 그거 원하니? 그거 그려줘? 그거 그려주세요.
So you want me to do the blue one?
오케이, 알았어. 파란색으로 이렇게 길게.
Your house in it too, like you tell the story.
음. 아, 우리 집도 그려줘요. 어, 내가 아주머니 집을 어떻게 알아요? 예. 팔, 발목이 아프다고, 여기가.
Oh, you live what?
발목이 아파요.
Oh, cool.
음, 어우, 추워.
Alright, look at look. I did a similar thing though, but look.
알았어, 그냥 가자. 알았어. 오, what's up? What's up? Holy moly. 아, cool이라길래. Oh, cool! 이러길래. 추운 줄 알고. 자, 현재 저는 신우와 명철이와 배터리 공원에 와 있습니다. 이 배터리 공원 바깥으로 여기로 나가면은 그 저기 뭐야, 자유의 여신상이 있대요. 자유의 여신상 한번 보러 가죠. 아, 타임스퀘어에서 디즈니 그 디즈니 샵을 갔거든요. 디즈니 샵 안에서 촬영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촬영하고 있는데 그 직원이 나한테 구독자 몇 명이냐는 거야. 그래서 이십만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million이 million이 뭐지? 막 이러니까 million이 다 생각이 안 나. Million이 돈 천만이래. 그래서 아니 만으로 했나? 만, 그래서 어 만은 million 아닌데 그랬다? 그러니까 아, 직원이 에? Million? 막 이러 holy moly 막 이러면서 Where are you from? 막 이래. 어 뭐야. 아, 끊겼다.
Every sixteen minutes.
Make me wear my overalls. Baby was my fault. Well, I'm used to eating pork.